아빠가 자, 일어서봐.
사랑의 선물 뭐예요?
일어서봐. 사랑의 선물. 자, 이거 자, 펼쳐. 사랑의 거예요, 선물. 아빠 선물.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고 예수님이 선물 주신 거야.
내가 샀는데.
아빠.
사랑의 선물.
<laughs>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사랑의 선물.
우와.
이거야.
사랑의 거야.
우와!
와, 대박 뭐야?
우와!
우와.
청소기.
사랑의 청소기 열심히.
사랑이 사랑이 청소하면 되겠다 이제.
오! 우리 사랑이 청소기 좋아해.
어, 야, 약간 이거 의욕 있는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빼봐요, 빼봐.
이거 만 오천 원 넘은 거 아니에요?
벌써 청소 가르치려고.
아니, 사랑이가 엄마 거 청소기로 항상 청소해서. 우와, 이거 봐봐.
우와.
이거. 사랑이 자동차 좋아해, 자동차.
잠깐만.
우와. 아, 잠깐 이거 만 오천 원 넘어요, 안 넘어요?
왠지 중고의 냄새가 나.
리미티드.
아주 살짝 나는데 가성비가 좋아.
<laughs> 맞아.
아 진짜 그런 줄 알았어.
사랑이 중고 중고 거랬는데 아 이건 새 거야, 이건 새 거야, 이건 새 거야.
중고의. 오케이, 그럼 그럴 수.
근데 왜냐면 사랑의 장난감은 그 가격에 맞출 수가 없어.
야, 이게 가성비 갑이야.
근데
근데 크게 넘지 않았어.
<laughs>
아 근데 애기용품 인정합니다. 너무 비싸니까.
자, 사랑아 가지고 놀아.
그건 인정.